같은데 우리 근데? 방금 올라갔거든?
방금 올라갔다고?
응.
그냥 일로 가자.
여기 따라가는 게 맞고.
올라가는 사운드가 방금 들렸어.
한 바퀴 돌아서 시체 딱 챙기려고 이 새끼. 어? 레펠 타는 소리.
레펠 우리 아니지?
어. 여기 있다.
네, 지나갔다.
어, 오른쪽에. 돼지였는데?
기절인데?
너 shield 있냐?
Enemy down.
얘도 거지네. 한 명 어딨지? 한 명 회사로 갔을 수도 있겠다.
아, shield cell 없나? Shield cell?
여기 있다. Shield 깎고. 아, 얘가 현우가 먼저 드러내고 돼지가 나중에 온 거야.
쟤 있는 거야?
어, 다른 팀이야, 쟨. 얘 피 다 깠어. 나 장전 중. 끝.
아유.
다른 팀인데 이거?
쟤 뒤에 있는 애가 걔인가 보네.
어, 나 집에 들어가서 치료 좀 할게 이거.
Taking a knee. Patching up. Attention. The kill leader has been eliminated.
뭐지?
Give me a sec.
정말 많은데.
Recharging shields.
돼지 회수일 수도 있는데 이거?
Taking a knee. Patching up. Give my shields a recharge.
아, 이거 지하에서 사운드 들려.
오케이. 나 치료 거의 끝나가.
에이. 동남아 이거 먹고 가.
아, 나 칠 다 했어.
어, 지하에 사운드.
가는 중.
여기 사운드 들렸는데, 아, 싸운다.
싸운다고?
방금 총소리 났잖아.
아, 졸라 올라와라 좀 힘든데. 거의 다 왔어 나.
개피야. 어!
감사합니다.
바로 죽여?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real 개피였거든.
<laughs> 감사합니다.
존나 개피였거든. <laughs>
아싸, 프라울러 사방선 챙겼다.
진짜 미친듯이 개피였어 걔.
Reloading.
어, care package 가까운데?
가자.
이거 뛰어넘을 수 있나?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laughs> 내 총소리는 뭐지? 가까웠는데?
아, 근데 진짜 한 대 먹고 내 앞에서 사라져버리네.
뭐 aim이 좋았던 것도 아니야. 그냥 점프하면서 샷 갈겼는데 바로 죽었어.
Real 개피였음. 진짜 real 개피였음.
스치면 사망이었나 보네.
나 이쪽 먹을게 내가.
스사였어, 스사. 내가 이쪽.
과연
한 입만.
난
마스티프다.
Shit.
오, shotgun bolt.
아, 나 근데 부품이 하나도 없네. 경탄 부품이 하나도 없어.
나도 총신 안정기밖에 없어.
어?
아, 뒤에, 뒤에, 뒤에!
여기 여기 여기.
Spotted.
뒤라고?
Danger close.
뒤에도 뭐 왔는데? 아닌가?
Half the squad.
앞인가?
정면 이쪽에 있어, 이쪽.
야, 앞이야.
정면이다, 정면이다, 정면이다.
야, 그냥 run할게. Run해서 이쪽으로 갈게, 나. 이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같이 할 수 있어.
오케이. 나도 갈고, 나 쏜다, 씨발!
연막 중간중간에 하나씩 갈게.
하지만 난 존나 빠르다.
어차피 이거 잡을 실력 안 돼, 쟤네. 하는 거 맞는.
쟤네 궁 갈겼어. 궁빨, 개뻘궁. 방갈로로 개뻘궁 갈김.
아, 어디 parts 좀 없나? 아, parts 존나 없네.
개 놀랐네.
Got a hop up here. Turbocharger.
맞아, 쟤 잘 못하더라. 쏘는 거 보니까.
앞에 털어도 될 것 같은데.
털자, 그냥. 저쪽 위에 있는 새끼들.
신경 써서 뭐.
Round 2.
알고 쓸 겁니다.
Beginning ring countdown.
그러면 요거.
잠깐 멀티얼.
샷볼.
R301 here. Standard issue. Very dependable.
되게 방갈로로 친절하다. 카빈 찍으면은 이거 쉬운 총이라고 알려주네.
아, 얘 military 전문가라서 그런가 봐. 얘만 지금 군인 출신일걸?
총신, 총신.
조심해, 발소리 들리는 것 같아. 잘못 들은 것 같은데 잘못 들은 게 아니었, 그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씨발!
와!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위에도 있어, 집 위에도.
나 run하는 중.
사야, 나도 run하고 있어.
나도, 쏜다, 쏜다, 씨발 새끼.
Body on my mark. Firing for effect.
이게 지금 싸워서 좋을 게 없어.
Spotted.
우리 너무 안 좋아, 위치가.
Double timing it. Give me a sec.
야, 궁 갈겼어.
Recharging shield. Taking a knee. Patching up.
아까 걔네였나봐. 기다리고 있었나봐.
Shield cell 있는 분?
일로 와.
Thank you. 나감?
왼쪽으로 돌아도 안 되고. 근데 들어가긴 해야 되네, 뭐래도. 아니, 싸우는 쪽으로 갈까, 차라리?
여기 얘네 뛴다. 얘네 뛴다.
앞에 있네, 바로 앞에 있네.
얘네 뛴다. 이제 붙었어.
저쪽 있다 가자, 저쪽.
죽여버리자, 여기. 이 집 위에 있을 거야.
어, 있어, 있어. 빠져나왔어.
빠져나갔네.
여기 있다.
Enemy spotted.
예. 붙을게. 뒤로 붙어서 싸울 거지, 그냥.
저기 둘.
응, 봤어. 지금 얘 정신 없거든, 싸우느라?
아, 씨, 주사기 쓰고 달리면 소리 때문에 들키겠지?
아, 근데 이거 멀어져서 안 좋긴 한데, 점점.
원래 싸우던 새끼가 어딘지 바로 앞에서.
앞에 있네.
저 앞 집에 있다.
어우 씨. 이 집에 있다, 이 집에.
어, 확인.
여기도 있다.
레이스 run했어.
Five in the gym.
치료 좀 할게.
Oscar Mike. I'm spotted.
아, 나 이쪽 와서 쏴.
Give my shield a recharge.
천천히 숨어, 숨어, 숨어. 치료 중이야.
어, 숨었어, 숨었어.
Taking a knee. Patching up.
10초 남았어, 이거. 이거 돌아서 하자.
여기 있을 것 같아.
굳이 여기서 안 싸워도 될 것 같아. 굳이 여기서 안 싸워도 될 것 같아. 지금 다 앞에서 기다리고 있거든?
음.
돌아가자, 그럼.
어, 이거 반대로 가도 될 것 같아. 굳이 여기서 안 싸워도 될 것 같아. 손해임, 지금. 아, 근데 마스티프 탄 진짜 빨리 쓴다. 전투 한 번 더 하고 나면 총 바꿔야겠는데?
Care package touching down.
아, 마스티프는 shotgun으로 그냥 안 되지.
They usually carry rare platforms.
여기 올라가서 쳐다볼까?
Let's reposition here.
그럴까?
저기 in이랑 가까우니까.
가자, 가자, 가자.
저기서 쳐다보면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올 것 같아, 이쪽으로.
내가 지금 장거리 싸움이 잘 안 돼서.
오케이, 오케이.
마셰티. 뭐 쐈다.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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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까 걔네야. 아, 아까 걔네, 아까 걔네야.
이거 안 되겠다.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아까 걔네거든?
Give my shields a recharge.
쟤네 안 되는데 그냥 계속 쏘고 보네, 그냥.
New kill leader appointed.
쟤네가 저기서 내려온 애들이네.
Something good this way. New kill leader.
아까 저기서 triple take 쐈으니까.
Watch your six.
여기 있다. 집
이거 뒤에 오는 거 보자. 뒤에 왔어, 뒤에 왔어!
왔어! 실 다 깠어!
아,
어디 갔어, 이거?
짤!
내려갔다.
상관없어.
뒤에 올려나?
왔어.
Double timing it.
빠른 애들이야.
Reloading.
나 회복 중.
오케이. 안 보여.
일로 들어왔어.
여기 있다. 보라 shield.
캔 뒤에 있어, 캔 뒤.
캔 뒤에 있음, 캔 뒤에.
불탄다.
오케이, 끝.
죽었다.
New kill leader appointed.
Tango killed.
얘 하복 전설이네.
여기 왔다 왔다.
감.
그치?
여기 여기 여기.
Danger close.
뒤에 뒤에.
런했어.
레이스였어 레이스.
옥테인, 옥테인, 옥테인.
Using a med kit. One sec.
7분대인데 12명이거든, 얘들아?
우리 말고 다 정상이 아닌 듯?
아이템 좀 챙길게, 다시.
오케이.
탄창 없나? 씨, 탄창만 바꾸고 싶은데? 흰색 탄창인데, 씨.
나도 1렙 탄창이라.
어, 그럼 저 하복은 바로 그거 되겠네. 바로 쏘겠네.
어, 바로 쏠걸? 내가 전설하복 써봤어 한번.
근데 이거 우리 이동하긴 해야 돼.
Taking a med kit.
나 챙길 거 다 챙겼어.
그만 쏴, 이 새끼야.
쟤 인원수 딸릴 것 같지 않아?
모르겠어.
확률적으로?
네.
가자, 가자, 가자. 잘 쏘는 것도 아니야.
딴 데서 쟤네 쏜다. 또 딴 데서도 쏴.
오케이.
우리 안으로 들어가자, 우린 차라리.
그래.
가요. 난 그냥 글로 붙을게 그럼.
근데 저 방향에서 살렸다.
왼쪽으로 가자.
바로 앞이야. 가까운데? 생각보다 살리네?
이거 보라가빠, 보라가빠. 상아야.
어, 가면서 먹을게. 밑에 층에 있는 거야?
응.
구덩이에서 싸우나 보다. 탄창 없나? 아씨, 탄창 최소 2레벨 돼야 되는데.
여기, 여기, 경탄.
아, 있다. 오, 딱이네.
구덩이 입구로 살짝 눈치 볼까?
그러자, 그러자.
구덩이 나올 때 조심해. 점프 깔아둘 거니까.
야, 인원 늘어났어.
어, 아까 살렸어, 아까.
뭐야?
살리는 거 봤어.
발소리 들려.
어, 있다, 있다.
기다리자.
Warning. Ring movement in progress.
이거 뒤에만 볼게.
응.
아, 뒤에 내가 보고 있을게.
오케이, 뒤에 뭐.
Care package touching down. They usually carry rare platforms.
아, 우리 올라가긴 해야 되는구나.
케어 패키지 반대쪽이네.
아, 일로 안 나오겠구나, 쟤네.
어, 하나 죽었어.
There is a new kill leader.
뭐지?
New kill leader. Call him if you spot him.
갈까?
소리가 이쯤에서 소리가 났는데?
가자. 일자 그냥. 상아, 우리 간다.
아,
왼쪽 사운드였거든, 이거 들어가서.
어.
안 보여.
오케이.
빠졌나봐.
왼쪽으로 쭉 빠졌나 보다. 아, 저쪽으로 갔겠지? 이쪽으로 할 리가 없지.
이쪽으로 가자, 우리도.
어, 싸운다. 앞에서 싸운다, 이거. 바로 오른쪽.
어. 나가면 바로 앞에 있을 듯.
바로.
Fire! Arc star out. Throwing Arc star. My shields are recharged.
또 뺐어, 얘.
Come on in. Old painless.
나 회복할게.
방갈로로 공 내 거야.
Jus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나도 이제 shield 별로 없어.
아, shield 다 있어. 받아가, 받아가.
어, 이거 보급 있네?
아, 아까 보급 떨어졌어. 하고. 어,
Tango spotted.
저 섬에 있어, 저 섬에.
적궁, 적궁, 적궁.
우리 빼야 돼. 우리 이거 딴 데 가자.
왼쪽, 왼쪽, 왼쪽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빼고 있어.
나도 빼고 있어.
아, 그럼 여기 엔딩이야? 미쳤는데, 이거.
어, 아, 이거 보급 먹혔네?
내가 먹었어, 내가.
아, 여기 피스키퍼 풀스 있어.
바로 앞에 사운드.
오케이.
여기 사운드.
풀스, 풀스.
Spotted. Near me.
누나, 그 오른쪽에서 각 나와.
어, 여기 와, 아, 섬에서 쏜다, 섬에서.
누나, 거기 오른쪽에서 각 나와. 빼야 돼.
섬에서 쏴, 섬에서.
마을로 들어갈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사운드 확인. 빨리 들어가서 봅시다.
가운데 집에 한 팀 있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아, 이거 폭포 쪽 한 팀이랑, 폭포 쪽 한 팀, 가운데 집 한 팀, 그 다음에 저 언덕 한 팀이야.
그럼 두 팀 위치는 확실하거든? 한 명이 여기서. 어.
일단 확실한 건.
오케이.
지금 여기 이렇게 3파전. 우리 빼고.
오케이. 이 새끼들 여기 올라가가지고 뭐 하는 거야, 씨.
아이씨,
저게 어차피 빠질 것 같은데.
더러워. 어, in 아니라서 빠져야 될 것 같아.
가운데 집 먹는 게 짜세긴 한데, 이거. 어느 타이밍에 밀어야 될지가 관건이다.
다섯 분.
이거 다음 원 보고 밀어도 될 것 같아. 저 괜히 무리해서 밀었는데.
Contact.
Movement in progress.
언덕 위에 아직도 있네.
Good work. We're inside the next ring.
쟤네 그럼 패스파인더 있나 보다.
어, 그런 듯?
아니면 그거 탔을 수도 있어, 풍선. 바로 앞에 있으니까.
그러네.
저기 창문에서 본다, 막.
가도 상관없어.
나도 보고 있어.
어,
나도 지지 않고 보고 있어.
물론 저도 보고 있습니다. in인 것 같은 난. 애매한 위치.
이걸 왜 못 올라가, 이 새끼야, 이거. 갑시다. 아, 걸치진 않는.
아, 다 나와야 되네. 다 나와야 되네.
이거 우리가 좋은데 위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잡기도 애매하네. 그냥 자기장 맞춰서?
다 자기장 맞춰서 가야 될 것 같아. 다 밖이야 지금.
저기 아직도 있네.
얘네가 문제거든. 근데 저 걸치는 거?
아, 쏘기 애매하다.
그니까 쟤네도 난전일 때 우리가 가야 될 것 같아. 저 앞에 두 팀이 붙어줄 때
Care pack. 아, 없어. Care pack.
쟤 레펠 타고 붙는다.
나야, 뒤에.
쟤네 붙었거든? 가자.
다섯 분네.
오케이, 하나 기절.
레이스 딸피.
Put the light down range. Using a med. Smoke out.
짤.
Nice.
Good.
집이 끝난 거야.
Last였어 걔가?
어, 얘가 last였어.
나 치료 중이야.
오케이.
발소리.
집 안에 있다. 집 안에 있어.
음. 2층에 있어.
위에, 위에.
어, 2층에. 에너지 무기 쓰는 새끼. 아,
전설 shield.
위에 있어. 근데 그 Peacekeeper야.
shield 깼어.
Reloading.
앞에! 레이스 shield 없어. 레이스 끝 끝 끝 끝 끝.
개피야.
끝, 끝, good.
Whole unit. Give my shield a recharge.
나 이거 Peacekeeper로 바꿀게 이제. Shield 다 썼어.
왔어. 앞에 왔어.
다 썼어.
조심해.
예.
온 거 같거든?
Reloading.
사운드 잘못 들은 거 아니면?
야, 있어, 있어, 있어.
던진다, 던진다, 막.
술탄.
In progress.
이거 원 좁아질 때 나 궁 갈길게 가운데다가.
예.
3분 되다. 아, care package 때문에 안 다치네, 문.
아, 진짜?
어.
나갈 순 있나?
어, 나갈 수는 있어, 나갈 수는 있는데.
Grenade.
술탄.
술탄.
어, 아크스타, 아크스타, 아크스타.
또 던져, 이 새끼.
Up in the chimney. Using a med kit. 1 sec.
Beginning ring countdown.
너는 그냥 마지막에 나와도 되겠는데?
다음번에 쏠게 그냥 궁.
어.
Popping smoke.
어딨지?
내가 뭔가 뭐.
저 언덕에서 던지는 것 같아, 언덕에서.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Enemy spotted. Near me.
어, 거기, 거기.
Come on in.
그냥 궁 갈겨버림.
Old Painless is waiting.
넌 뒤졌다 이 새끼들아.
한 팀 위치만 파악하면 돼.
저 위에.
아니, 쟤네 말고.
쟤네 shield 거의 다 까놨어.
북남이 쏘는 거지?
붙고 있어 붙고 있어 붙고 있어 붙고 있어.
그렇지, 쟤네는 이제 못 안 돼.
쏴야 돼 쏴야 돼 붙고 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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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혼자.
Giving him the chimney. Make it two. Give me a sec.
왼쪽 사운드.
Recharging shields.
조심해.
레이스 붙었어.
어.
Ring ain't far. Half of one.
어, 브라 스캔 떴어. 현아, 잠깐만, 옆으로. 아니다.
내 밑에 있을 거야. 이거 벽 밑에.
어.
절로
자, 회복 중.
술탄 존나 던지는 중.
붕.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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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갈 붕.
축소 중이야. 이거 붙어야 돼.
Reloading.
뒤.
뒤에.
브라 다운.
어디있어 이 새끼.
뭐야, 그럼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Nice!
아, 뭐야.
오케이.
3대 1대 1이었네.
Good.
Winner decided.
Nice.
레이스 언제 잘랐지? 누가? 이 브라가 레이스랑 같은 팀, 3대 2대 1.
도움이 됐.
아, 3대 1대 1.
You are the Apex Champions.
다운 편이 아예.
와.
아, 나.
와, 이번에 kill.